네, 안녕하세요. 코인거래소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2월 26일 목요일 오후 1시 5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연말 상승 랠리가 시동을 걸고 있는 시장인데요. 이러한 시장에서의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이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12월 25일 바로 어제 크리스마스였는데요. 에이션은 16% 수익, 이어서 엠블은 9% 수익까지 남들처럼 연휴날 놀고 쉬면서 챙겨간 수익인 겁니다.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외에도 에이브, UX링크, 수이, 무브먼트, 스테이터스 등등 수익 중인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정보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 보시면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100% 무료 입장 가능해요. 본격적인 연말 불장 시작하기 전에 정보방 입장하셔서 추가 상승 안 나온 코인들 한 개라도 더 많이 담아 가시길 바랍니다. 자, 특히 이 종목은 정보방에서 미리 선매집 들어가서 매도가 걸어놓고 추가 폭등 수익까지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연말에 폭등 나올 이 코인까지 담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급등 종목은 빅타임입니다. 이번에도 현재 자리에서 지지 반등 나올 가능성 아주 높은 종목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빅타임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할게요. 상장 당시 저점을 기준으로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상승 parallel 채널이 나와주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 딱 빅타임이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올려주면서 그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 있죠. 지지 혹은 저항으로 작용하던 단기 주요 매물대들인데요. 이달 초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이 동반되면서 이전에 돌파하지 못했던 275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채널 상단부를 넘어 제일 위쪽 매물대인 355원을 넘어가는 신고점을 갱신해 주었는데요. 이후 캔들의 몸통이 채널 상단부 저항을 맞으면서 다시금 바로 여기 채널 하단부와 210원 매물대까지 하락이 쭉 이어진 거죠. 하지만 말씀드린 채널 하단부와 210원 매물대 지지에 정확하게 안착해 주면서 추가 하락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현재 빅타임은 이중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만큼 바닥은 아주 견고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캔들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이달 초 채널 상단부 저항을 맞고 큰 하락이 쭉 이어졌을 때 10월 말이나 11월 초와 같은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보이지가 않는데요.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 지속적으로 이어졌다는 거죠. 그만큼 현재 빅타임을 보유하고 있는 고래와 세력들의 물량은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빅타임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채널 중단부인 275원 매물대까지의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 아직까지 빅타임을 홀딩하고 있는 세력들이 본격적인 거래량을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275원 매물대를 넘어 다음 주요 매물대 및 채널 상단선인 355원 부근까지의 폭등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영상 서두에서 실계좌에서 이 코인 보여드렸듯이 제 정보방에서 이미 선매집 완료했고 현재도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기에 끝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 코인은 금일 소개해드린 빅타임 이외에 홀딩하시면 UX링크와 같이 최소 1000% 이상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오늘만큼은 꼭 영상 보시고 정보방 입장하셔서 해당 종목 무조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적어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4년 전, 5년 전과 같이 불장에서 더 큰 수익을 위해 익절 없이 매매하셔서 물리시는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새해가 오기 전에 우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에 입장이라도 해두시고 편하게 관전하시다가 소액으로 먼저 접근하셔도 좋습니다. 필히 100% 아무런 조건 없이 운영할 때 입장해 보시길 바라고 금일 영상은 빅타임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